안녕하세요. G-sun입니다. 간단하게 머리를 감지 않았을 때 외출하는 외출 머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이템은 다이소에 있는
머리를 하나로 조금 높게 묶은 상태로 단단히 고정시켜주시면 되세요. 이쪽으로 이렇게 벌어지거든요. 그러면 머리카락을 넣고 다시 오므린 상태에서 쭉 내려주시면 돼요. 이 머리카락은 좀 최대한 한쪽으로 모아주시면 되는 상태에서 이걸 어느 방향으로 마느냐가 중요한데 안쪽 방향으로 넣어주시고 머리를 이렇게 안쪽 방향으로 넣어주시고 돌돌돌돌 약간 당기듯이 텐션을 줘서 말아주세요. 사실은 좀 더 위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좋아요. 머리카락을 정리를 하면서 당겨주면서 말아야지 좀 더 편리하게 모양이 이쁘고 탄력적으로 잡혀요. 다 말아줬으면 다시 이걸 이렇게 동그랗게 오므려 주시고요. 최대한 모양을 원형이 나도록 동그랗게 오므려 주시고 이 나머지 머리카락을 이렇게 서로 숨겨질 수 있도록 이렇게 오므려진 부분이 조금 신경이 쓰여진다 생각하면 실핀으로 고정을 시켜주시면 돼요. 이렇게 연결 부위를 실핀으로 잡고 아래쪽으로 살짝 안 보이게 아랫머리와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런 부분에 너무 짱짱하게 올라간 부분은 살짝 머리카락을 빼서 볼륨감을 주시면 됩니다. 이건 저보다 사실 여러분들이 더 잘하실 것 같아요. 좀 볼륨감을 좀 주는데 똥손이라서. 혹시 이런 지저분한 머리카락은 집에 굴러다니는 왁스 있으시죠? 왁스를 바르면 되고요.
간단하게 당고머리 하는 첫 번째, 좀 높게 짱짱하게 묶는다. 두 번째, 아이템을 하나쯤 이용한다. 세 번째, 정리는 이렇게 이렇게 왁스를 발라서 잔털을 정리해준다.
자, 그럼 여러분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응원하고 싶다, 구독. 구독하시면 제 영상을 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. 그러면 어제보다 오늘 더 예쁜 하루 보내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